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복귀되지 않거나 내려가지 않으신가요? 간편 비움 시스템 동작부 상단에 먼지가 끼인 경우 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끝까지 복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먼지통과 큰 먼지 분리망 사이에 단단한 이물이 끼인 경우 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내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강제로 레버를 내리지 마시고 이어지는 안내에 따라 조치해주세요. 이물을 제거하기 위해 먼저 본체에서 배터리를 분리해주세요. 먼지통 청소를 위하여 휴지통 또는 이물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제품을 가져가세요. 먼지통을 잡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먼지통을 분리하여 먼지를 비워주세요. 틈새 흡입구를 넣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큰 먼지 분리장치를 분리해주세요. 먼지통과 큰 먼지 제거 장치를 분리하고 본체를 필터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놓아주세요. 별도 제공되는 청소솔을 이용하여 틈새에 끼인 먼지를 제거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